여러 번 모습을 바꿔왔습니다. 입산의 옛 이름은 이리입니다. 속에 있는 마을이라는 뜻인 섭리의 한자어 표기가 이리였습니다. 이리역의 시대별 다른 모습들을 찾다 보면 중앙동의 역사에 대해 좀 더 흥미가 생길 겁니다. 지금 우리 앞에 있는 이리역 모형은 세 번째 모습입니다.
중앙, 중앙, 경부선
우리가 서 있는 이 층 공간에서 첫 번째 이리역 모습도 찾아보세요. 천구백칠십칠 년 이리역 폭발사고 이후 이리역은 남쪽으로 약간 이동하여 현재 우리가 아는 위치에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입산동 이리자 중학교 다시 입산동.
철도관사마을은 이리역이 영업을 시작하면서 만들어진 마을로 이리역을 비롯한 주변역에서 근무하는 직원과 기차를 타는 승무원들의 숙소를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진 마을입니다. 이곳에는 역장 관사는 물론 하급 직원과 승무원들을 위한 기숙사까지 다양한 건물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이리 최초의 병원인 복강의원과 공중목욕탕도 있었습니다. 이곡수리조합은 천구백이십 년대 일제의 대대적인 식량 증식 정책에 의해 수리 관계 시설을 확충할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일제강점기 쌀수탈을 위한 대표적 기관이었으며 수많은 농민들이 과도한 비용 징수로 인해 소작농으로 전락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건물 삼 층은 현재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한 영화 동주의 촬영지로 유명합니다. 이리자는 일제강점기 당시 공연시설이었습니다. 일본인들을 대상으로 위문 공연을 하기 위해 일본에서 온 지역 순회극단들이 철도의 노선을 따라 공연 일정을 잡았는데 이리자를 거점으로 하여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였습니다. 천구백십 년대에 건립된 이리자는 후에 이리극장으로 이름이 바뀌었고 각 가정에 텔레비전이 보급되면서 관객 수가 줄어 경영난을 겪다가 물랑루즈라는 나이트클럽으로 업종이 변경되었지만 결국 문을 닫았습니다. 현재는 이리자 터에 소풍교회가 위치해 있습니다.
나루토 여관은 특이한 건축 양식의 이 층짜리 건물입니다. 나루토는 우리가 아는 만화 영화 나루토와 같은 이름입니다. 나루토는 일본 해안도시의 이름으로 그 앞에 소용돌이가 있어서 유명해진 곳입니다. 나루토 여관에서는 공연을 온 순회극단들이 주로 묵었으며 나중에 순천여관, 홍도여관이라 불리다가 지금은 아파트 공사로 인해 철거되었습니다. 옛 청숲 건물에 가면 나루토 여관에 대한 설명과 부자재를 볼 수 있습니다. 익산근대역사관은 독립운동가이자 의사였던 삼산 김병수 선생이 일제강점기 당시 삼산의원으로 건축하여 진료를 보던 건물입니다. 해방 후에는 무진회사, 흥업은행, 국민은행, 신사임당회관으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익산에서는 쉽게 찾아보기 힘든 아름다운 근대양식의 건축물로서 이천오 년에 등록문화재가 되었고 도시개발에 따른 소실을 막고자 문화재청에서 와이어 커팅 방식을 적용하여 현재의 위치로 이전 복원했습니다. 당본백화점은 천구백이십팔 년에 지어진 이 층 건축물로 영정동이라고 불리며 번화했던 이 거리에 들어선 최초의 백화점입니다. 백화점 주인의 이름이 당본 오란송이어서 그런지 현재도 이 건물 외벽에서 당, 오, 본 이라는 한자를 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탐탐앤옴이라는 카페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조선식산은행은 조선총독부의 산업정책을 뒷받침했던 핵심 금융기관 중 하나였습니다. 특히 산미증식계획 당시에는 자금 공급을 담당하는 기관이었으며 중일전쟁 이후에는 전시 체제 속에서 채권 발행과 강제저축을 통해 조선의 자금을 흡수하는 등 조선 경제 수탈의 대표적 은행이었습니다. 현재는 그 위치에 에스씨제일은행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동양척식 주식회사는 천구백구 년부터 서울에 본점을 두고 한반도 각 도의 주요 도시마다 지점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동양척식 주식회사 이리 지점은 천구백이십일 년에 이리역 앞쪽에 개점했으며 전북 지역 농민수탈의 첨병 역할을 했습니다. 현재 그 위치에는 기업은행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삼십 년대에 중앙동 거리 투어를 하였습니다. 중앙동의 형성 시기가 일제강점기여서 그런지 일본풍 건물이나 이야기가 많이 남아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당시 우리들의 모습은 외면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기억해야 할 역사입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도 없다고 합니다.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고 언제나 실력으로 당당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것이 우리의 밝은 미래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